한 달 정도 전부터 집에 조금 의도적으로 크리스마스 캐롤 음악을 계속 틀어서 듣고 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눈이 내리고 있어서 걱정도 있었지만 그러나 또 눈 내리는 성탄절에 듣는 크리스마스 찬송과 음악이 또 좋을 것 같아서 역시 아침에 크리스마스 캐롤을 들으면서 또 아침 식사를 하고 그랬던 어, 기억이 있습니다. 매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십이월 이십오일 오늘까지 이 크리스마스 캐롤을 좀 많이 듣게 될 것 같습니다. 저녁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오후에도 성탄절 그 찬양과 캐롤을 저는 듣게 될 것 같습니다. 내일도 물론 캐롤을 들을 수 있죠. 내일도 십이월 이십육일 성탄절이 지난 이후에도 크리스마스 캐롤 들을 수가 있지만 십이월 이십육일부터는 성탄절 음악을 들을 때 오늘까지 들었을 때의 그 어떤 기대감 그리고 그 평안함, 이것은 없지는 않겠지만 반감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런 생각에 근거하고 기초해서 저는 오늘까지는 열심히 성탄절 음악을 들어야 되겠다. 그리고 또 설교 말씀 후에 우리 찬양대와 우리 또 유치아동부 친구들의 그런 찬양을 기쁘게 또 같이 부르고 듣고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그렇고 여러분들에게도 그렇고 주어진 시간이 있습니다. 주어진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이십오일 이 성탄절 이 하루 이십사 시간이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시간입니다. 그런데 의식을 잘 못한다고 하더라도 사실 그 시간은 쉬지 않고 줄어들고 있습니다. 차라리 모르고 가면 좋을 텐데 제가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분위기가 더 깨졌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생각해 보면 그 시간은 쉬지 않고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에 그 남은 시간 얼만큼 남았지? 어, 열두 시쯤으로 본다 그러면 십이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이십오일은 한 열두 시간쯤 남았는데 이제 이 시간이 계산이 되기 시작하면 사실 좀 서두르게 되어 있습니다. 계산을 안 할 때, 시간이 한없이 주어졌다고 생각할 때는 그냥 편하게 여유롭게 여유를 찾습니다만, 시간을 계산을 하게 되는 그 시점부터는 바빠지고 서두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본능적인 자각입니다.
그리고 그 서두르는 것은 보다 중요한 일을 하는 쪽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보다 중요한 일. 왜냐하면 시간은 제한적이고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줄고 있기 때문에 이 제한된 시간 속에서 모든 걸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생각에 기초해서 그렇다 그러면 무엇을 먼저 해야 되냐? 그걸 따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을 여행에 많이 비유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여행을 많이 해보셨을 것입니다. 당일치기 여행도 해보셨을 거고, 그리고 이박 삼일 혹은 칠박 팔일 혹은 길게는 십사박 십오일, 더 길게는 두 달 이런 여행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대략 한 두 주 정도의 여행을 갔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처음에 뭐 이틀, 삼 일, 사 일까지 혹은 오 일까지 굉장히 여유가 있죠. 음, 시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그냥 내 인생 자체가 여행 같습니다. 내 인생 자체가. 그러나 시간은 쉬지 않고 줄어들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시간이 갑니다. 그리고 두 주짜리인데 한 주가 지나가게 되면은, 반절이 지나가게 되면 이제는 남은 시간에 대한 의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 삼 일 정도 남았다 그러면 나에게 주어진 보름의 여행 기간 중간에 한 이틀이나 삼 일쯤 남았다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남은 시간이 계산이 되기 시작해요. 그러면 이 남은 시간에 모든 것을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여행지에서 그럼 내가 모든 어느 곳은 다 갈 수 없으니까 몇 군데 꼭 가야 될 것, 내가 갈 수 있는 곳은 서너 곳밖에 없다 그러면 아마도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가보지 않았던 곳을 가보자. 왜냐하면 어쩌면 여기가 내 인생의 마지막 여행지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거기를 갈 것이고요. 그리고 그 지역에서 이렇게 먹곤 했던 어떤 음식들 중에서 특별히 나에게 맛있었던 거, 집으로 돌아가면 먹을 수 없는 거 한 번 더, 더 먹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여행에서 느끼는 것인데요. 어, 인생을 여행으로 비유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인생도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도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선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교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목자들을 한번 보실까요? 목자들. 오늘 찬송 우리가 불렀었는데 어, 아까 경배와 찬양 부를 때 천사들의 노래가 그 찬양을 불렀는데요. 이, 이 가사를 보니까 목자들과 관련된 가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찬송을 펴서 이렇게 좀 봤었습니다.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이게 시적인 표현입니다. 이 절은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한밤중에 목자들이니까 당연히 양떼를 지키죠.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꿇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그리고 사 절은 부유 안에 놓이신 어린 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이렇게 되어 있는 가사를 새삼 다시 한번 제가 찾아보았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천사의 임무가 있습니다. 천사가 노래 부르고 천사의 임무가 있어요. 여러분, 이 장 팔 절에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그랬어요. 주의 사자를 천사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 특별한 경험인 것입니다. 일상적인 경험이 아니고 아주 특별한 경험이다 보니까 그것이 무서움으로 드러나, 드러나요. 두려움으로 나타나요. 천사가 뭐라고 말하냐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러니까 천사가 등장한 천사의 임무는 어떤 것이었냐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 이것이 천사의 임무예요. 그 임무가 끝나면은 퇴장입니다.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임무가 있는데요. 그 임무가 마쳐질 때 퇴장인 거예요. 근데 퇴장하기 전까지 임무를 감당하지 못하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진 임무를 천사가 임무를 다하고 하늘로 올라가듯이 우리들에게도 맡겨진 임무가 있습니다. 찾아봐야 됩니다. 성탄절에 나에게 맡겨진 임무는 무엇인가? 천사에게 맡겨진 임무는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자들을 떠나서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표현에 의하면 이제는 목자들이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천사 없는 목자들의 시간입니다. 목자들의 시간, 목자들이 통제할 수 있는 시간, 영원하진 않고 점점 줄어들고 있는 그 시간, 목자들의 시간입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목자들. 천사가 떠난 그 자리에 남은 그 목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 어떤, 어떤 결정을 내리고 있으며 어떻게 액션을 취하고 있는가? 우리 한번 가보는 것입니다. 그들이 서로 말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장 십 절에 천사의 말씀이 끝나요. 그리고 십일 절, 십이 절 그렇게 끝납니다. 그리고 여러분 십오 절 천사들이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니 그랬죠. 목자가 서로 말해요. 목자들이 서로 말해요. 목자들의 시간, 그들은 무슨 대화를 나누고 무슨 결정을 하고 어떻게 그 결정에 따라서 어떻게 액션을 취하나 한번 보는 겁니다. 천사들이, 아니, 목자들이 서로 말하는데 이제 베들레헴으로 갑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들의 대화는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자. 천사가 떠난 자리에 그들끼리 나누고 내린 결정이에요. 베들레헴으로 가자. 그러면서 여러분 좀 주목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그 이루어진 것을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그 다음에 십육 절에 처음 나오는 이 단어가 어떤 행동을 어떻게 하는지를 나타내는 부사잖아요. 십육 절에 원래는 빨리라는 말이 없으면 가서 이렇게 해도 될 거예요. 근데 이 가서라고 하는 말, 간다라고 하는 것을 좀 규정해주고 싶은 거예요. 좀 설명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 뭘 어떤 부사를 갖다 붙여놨냐면 빨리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새번역 성경에는 급히라고 하는 말 나와 있어요. 급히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로 이제 베들레헴으로 갑시다라고 서로 이야기 나누고, 그리고 한 삼 개월 보내고 육 개월 보내고 일 년 보낸 것이 아니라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빨리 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참 단순합니다. 단순하죠. 베들레헴으로 갑시다 이야기 나누고 그거를 그냥 덮어놓으면 여러분 우리 기억은 잊어버립니다. 빨리 가자고 얘기하고 안 가면 잊어버려요. 우리 요즘에 권사님들과 제가 나누는 대화가 굉장히 일치될 때가 많아요. 어떤 이야기냐면 잊어버리는 거. 이 분 전에 얘기한 것도 잊어버리고 어떨, 어떨 때는 십 초 전에 얘기한 것도 깜빡 잊어버리고 잊어버려요. 여러분 빨리 안 하고 덮어놓으면 잊어버려요. 지금 우리 학생들은, 학생들은 이 속도가 빠릅니다. 이, 이 두뇌 이 회전 속도가 빨라요. 그래도 덮어놓으면 잊어버려요. 참 단순해요. 빨리 갑시다. 그러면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밤에 양떼를 지키는 사람들이 가면은 양들은 어떡하라고요? 예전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소는 누가 키우냐고. 양들은 누가 지키라고. 양들은 어떡하라고. 그, 그 베들레헴으로 달려가는 목자들의 뒷모습을 보는 그 양들의 처연한 눈빛을 생각해 봤나요? 양들은 어떡하라고. 주인님 하는 그 양들은 어떡하라고. 근데 양들은 양들에게 맡기고, 양들은 양들에게 맡기고, 지금 보다 중요한 것은 베들레헴으로 가는 거예요. 그 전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알려주신 그 아주 특별한 그런 계시를 눈으로 확인하는 것이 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가는 겁니다. 양들을 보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는 보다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면 못합니다. 뭘 하나 하려고 해도 복잡하면 못합니다. 그냥 가는 거예요. 미루지 않았습니다. 더 중요한 일을 위해서 덜 중요한 일을 잠시 내려놓는 거예요. 그것이 자꾸 줄어가는 시간을 느끼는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인간들에게 꼭 필요한 태도일 것입니다. 그래야 한다라고 하는 명분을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액션을 취하지 않으면 그냥 없어집니다. 여러분, 설교 말씀을 듣고도요, 결심이 됐을 때 빨리 혹은 급히 하지 않으면 내가 그거에 대해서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도 잊어버려요. 내가 그거를 의미심장하게 기억하고 있다는 그 사실 자체를 잊어버려요. 그래서 그냥 덮여버려요. 저 무의식 세계로 들어가 버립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뭐 적절한 예화는 아닌데요. 더운 날 피자나 치킨을 먹잖아요. 이렇게 그럴 때 콜라를 먹습니다. 시원한 콜라를 먹습니다. 따고 바로 먹어야지, 뒀다 먹어야 되겠다. 며칠 두고 먹으면, 제가 생각해봐서 이 예화가 꼭 적절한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목사님 설교하시면서 청소년부에게 콜라 먹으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꼭 적절한 건 아닌데 생각이 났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콜라는 김이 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봤어요. 이 콜라는 시원할 때 이 톡 쏘는 맛으로 먹는 건데 김이 다 새버리면 이거 어떻게 해요? 두 가지 중에 하나죠. 버리든지 아니면 제가 생각해봤어요. 이거 버리기엔 아까우니까 이거를 설탕 대신 음식 만들 때 쓰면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성도님들이 저한테 목사님 해봤습니까? 그럼 저는 안 해봤는데요. 꼭 해볼 거 해보려고요. 이렇게 대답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여러분, 콜라 피자도 먹고 치킨도 먹을 때 콜라 따고 아까워서 그냥 두면 안 되잖아요. 그때 먹어야 됩니다. 그때. 이것이 핵심입니다. 사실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보다 중요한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들레헴에 가야 할 때 가야 합니다. 베들레헴 가야 될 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누가복음에 보면은 어, 요셉과 마리아 부부 그리고 아기 예수가 마구간에 있었다. 그래서 그것이 저 마태복음으로 가면 동방박사 이야기하고 이렇게 연결되고 이런 어떤 상황 우리가 어, 성탄절마다 들어서 알고 있는데요. 우리 머릿속에는요, 요셉과 마리아와 아기 예수는 계속 마구간에 있는 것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일종의 착시현상입니다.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와 아기 예수는 한없이 마구간에서 살아야 됩니까? 아, 그 가족들도 때가 되면 거기를 떠나요. 베들레헴 가도 때 지나면 못 만납니다. 그때 가야지 만납니다.
그 일을 가능한 미루지 않아야 했는데 이 목자들이 그날 밤에 빨리 급히 베들레헴을 간 것입니다. 어느 정도 미룰 수는 있겠지만 미룰수록 베들레헴에 가는 것은 힘들어질 것입니다. 뇌과학자인 리사 제노마라고 하는 분, 제노바라고 하는 분의 말에 따르면 우리 뇌는요, 우리 뇌는 오늘 일을 내일이 되면 한 구십 퍼센트쯤 잊어버린답니다. 하루에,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에 제가 한 구십이 퍼센트라고 그러는데 구십이 퍼센트. 어제 우리가 했던 것 중에 구십이 개는 잊어버리면, 백 개를 했으면 구십이 개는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가 갔을 때 잊어버린다 그러면 이틀 가고 삼 일 가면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아마 백 개 중에 두 개쯤 혹은 아주 특별한 경험과 연관되어 있는 한 개쯤 정도 기억나고요. 그것이 특별한 의미가 부여돼서 실천되지 않은 결심과 일들은 잊어버려진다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 자체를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가면요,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한다고 하더라도 뭐가 자꾸 자꾸 떨어지냐면 그거에 대한 열심, 열정 이런 것들이 또 식어요. 예전에는 시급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시급하지가 않아요. 빨리 가서 아기 예수를 만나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그 어떤 올라오는, 올라오는 그 깊은 감정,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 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내가 안 가면 다른 사람이 가겠지 라는 생각으로 바뀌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 찾을 때 찾지 않으면 세월 지나면요, 다른 사람이 하겠지. 아니 뭐 꼭 내가 은혜 받아야 돼? 아, 다른 사람이 받으면 되는 거지 뭐. 그것이 좋은 일 아니야? 내가 받지 말고 다른 사람 은혜 받게 하는 것이 좋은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또 합리화가 돼버려요. 여러분, 오늘 밤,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이 밤에 빨리 베들레헴으로 향하는 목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다른 것을 생각하기보다는 그날 밤이 아니면 이 일이, 베들레헴으로 가는 이 일이 그들의 일이 되지 않을 그 일을 빨리 해내는 그 단순함의 지혜, 단순함의 지혜를 여러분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여러 채널을 통해서 베들레헴에서 벌어지는 일을 알려주십니다. 이것이 계시입니다.
지금 베들레헴은요, 팔레스타인 지역입니다. 지금 베들레헴. 이스라엘이라고 얘기하지만 지금 이스라엘과 어, 팔레스타인 하마스와 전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은 그 팔레스타인이 지금 두 지역에 나눠져 있는데 한쪽은 가자라고 하는 좀 작은 지역이고 또 한쪽은 웨스트뱅크라고 하는 좀 큰 지역인데요. 베들레헴은 그쪽 웨스트뱅크 지역에 있는 팔레스타인 지역이거든요. 가려고 마음먹어도 거리도 멀고 또 여러 가지 제약도 있어요. 갈 때 가지 않으면 이렇게 저렇게 어려워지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여러 채널을 통해서 베들레헴에서 벌어지는 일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때 우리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뭐냐면 가라고 할 때 빨리 가는 겁니다. 가보라고 할 때 빨리 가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봐야 돼요. 베들레헴은 이스라엘의 베들레헴이기만 하냐? 이스라엘의 베들레헴도 우리가 기회가 되면 가보면 좋겠습니다만 베들레헴을 그렇게 국한시킬 필요는 없어요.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 세우신 목회자와 대화를 하는 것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말씀 묵상하는 걸 통해서, 혹은 예상하지 못한 여러 방식으로 베들레헴에 가봐라라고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다 그러면 그곳에 가급적 빨리 가는 게 좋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신앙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곳에 가면. 그러면 불편하지만 양들을 잠시 제쳐두고 베들레헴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내게 가보라고 얘기하는 베들레헴이 현실적으로 나에게는 어디인지 어떤 일인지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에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을 알려주시고 거길 가보면 좋겠다라고 계시해 주셨을 때 나에게 그 베들레헴은 뭔지, 어떤 관심을 가지라고 하는 건지, 지금 덮어놓으면 할 수 없는 그것은 무엇인지 여러분 그걸 알아야 되겠죠. 이걸 꼭 적용해 봐야 됩니다. 어떤 분들에게는요, 예배 빠지지 마세요. 예배 빠지지 말고 교회 좀 열심히 나오세요. 이것이 베들레헴 가라고 하는 명령일 거예요. 이것이. 그럼 그 명령을 따르는 거예요. 또 어떤 분들에게는 주님 맡겨진 사명을 좀 잘 감당하세요. 이것이 베들레헴이에요. 이걸 덮어놓지 말고 빨리 급히 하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생각하는 거, 아, 내가 좀 마음이 좁은 것 같아. 그래서 여러 기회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아, 마음 좀 넓히라고. 여러 채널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마음 넓히고 살 시간도 점점 줄어들고 있으니까 마음 넓히고 넉넉하게 살으시라고 주는 그 베들레헴의 계시, 그걸 들었다 그러면 바로 하는 거예요. 바로. 포용하세요 하는 말씀 늘 합니다. 포용하세요. 그럼 포용하는 겁니다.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들이 하는 말은 평화의 왕입니다. 평화의 왕. 그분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어요. 평화는 예수님이 지키시고 저는 그냥 혜택만 보겠습니다가 아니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오시면서 우리들에게 평화를 누리게 하시고 또 주시는 어떤 명령이라고 할까요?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라. 피스메이커가 되라라고 얘기했을 때 나는 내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평화를 조금이라도 좀 잘 받들고 세워갈 수 있을까? 그거를 바로 실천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평화를 이루어가는 것. 또 주신 만큼 베푸십시오. 또는 그 일을 당신이 하십시오. 다른 사람이 하지 말라고 하고, 하고 당신이 하십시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시, 그 베들레헴의 계시가 나에게 주어졌다 그러면 미루고 덮어놓으면요, 없어져요. 이 성탄절에 주시는 그 말씀이 없어져요. 목자들은 양을 내려놓고 급히 갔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여러분 마음에 주시는 그 울림이 있습니다. 그렇게 울려주시는 그 계시의 말씀, 베들레헴으로 가보라 라고 하는 말씀이 지금 있다면, 느껴졌다면 그거를 구체화시키셔야 돼요. 그저 두루뭉실하게 해놓으면 안 돼요. 구체화시켜서 아 그래, 급히 하자. 급히 하지 않으면 그 열심이 식어져요. 열정도 없어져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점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은 그때 뭘 생각합니까? 아, 모든 걸 할 수 없으니까. 이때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며 내가 우선적으로 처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급히 실천하는 것이 이천이십삼 년도 성탄절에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다 라고 생각하시고 믿음으로 잘 받아들이시며 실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